K라는 부분에서 기울기가 제일 뭐하니? 제일 적네. 응? 제일 적잖아 지금. 그럼 봐. 하지만 증가하기 증가하고, 그러면 여기서 얘네들이 전부 다 플러스이기 때문에 증가하랬으니까 이렇게 증가하겠지. 근데 증가하는 값이 헷갈리지만 여기서 기울기 긋고서는 병신 되는 거야. 이 y 값이 줄어들기 시작하지. 그럼 여기서 기울기가 뭐해지기 시작해야 돼? 평평해지기 시작해야 되지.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평평해지는 거 이게 맞아 아니야? 맞다 이 말이야. 알아들어요? 이 y 값이 컸다가 점점점 줄어들기 시작하잖아. 하지만 플러스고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지는 않지만 이 증가하는 폭, 즉 기울기가 점점점 뭐한다? 감소하는 추세에 있어야 되겠지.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그래프는 어떻게 되겠어? 요렇게 될 거다 이 말이야. 이해 갑니까? 이 점에서의 기울기, 순간 변화율의 기울기가 이거의 함수값이다 이 말이야. 그 함수값이 줄어든다는 말은 점점점 기울기가 플러스긴 플러스지만 평평해지기 시작한다는 뜻이고, 따라서 이 그래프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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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기 시작해야 되겠지. 이 말이야. 이해 갑니까? 이 점에서의 미분계수값이 영입니까 아닙니까? 영 아니죠? 따라서 하지만은 이 점에서 미분계수가 이, 이 왼쪽 중에서 제일 작죠? 그래서 그걸 이렇게 표현합니다. 책의 문제집에 보셔도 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을 거예요. 영은 아니지만 양수값을 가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다시 이제 오른쪽 봅니다. 오른쪽, 오른쪽의 함수값은 음수입니까 양수입니까?
양.
오른쪽의 함수값이 양수라는 얘기는 이 그래프가 증가한단 말입니까? 감소한단 말입니까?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증가한다는, 이 함수값이 증가한다, 이 함수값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기울기가 갈수록 커진다는 얘기다. 기울기가 커진다는 얘기는 어떻게 되라는 얘기야? 이렇게 가라는 얘기다. 이해하시겠어요? 이해 갑니까? 그래서 갈수록 기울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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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커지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 이게 바로 y는 에프엑스다. 이해가십니까? 이렇게 하시고요.
근데요, 저기 플러스라 적혀있는 거.
함수값이 플러스다. 여기에서의 함수값은, 이 함수값은 여기에서 뭘 의미한다? 이 점에서의 함수값은 이, 이 점에서의 함수값은 여기에서 뭘 의미한다? 접선의 기울기를 의미한다. 기울기가 의미한다. 기울기를 의미한다.
아.
그치? 그러니까 기울기가 양수다. 하지만 줄어든다. 기울기가 양수다 줄어든다. 어, 점점 점점 평평해지기 시작한다. 하지만 평평해진다 안 평평해진다? 절대 평평해지진 않는다. 이런 뜻인 거지. 그거를 여기서 이렇게 딱 표현해 준 거야. 이게 뭐냐면은 여기가 제일 주춤한 곳입니다. 그나마 제일 주춤한 곳입니다. 라는 뜻이야.
그럼 기울기가 영이면 함수값이 영 되는 거예요?
아니지. 기울기가 영이, 기울기 함수값은 x축이 어디냐에 따라 다른 거야. 누구의 기울기 영이란 말이야? 이거?
네.
이거의 값이 영이라고?
영이면.
이게 만약에 영이 이렇게 다, 다 있다. 여기서 할 거거든? 그럼 여기서는 뭐가 되냐면은 평평하다는 뜻이 되겠지. 기울기가 영이란 말이니까. 여기서 함수값이 여기서 기울기다 이 말이야. 이해하시겠죠? 이게 f prime, 이게 에프엑스. 여기만 잘 되면 이제 미분 끝이에요. 어? 끝이야.
잠깐 잠깐 잠깐.
네.
그 다음에 미적 이를 하든 calculus를 하든 뭐든 다 수용할 수 있게 되니까요. 좀 힘드셔고 참고 그래도 이겨내시고, 반대로 얘기해서 여러분이 뭐, 그 다음에 뭔가를 하려 하는데 이게 안 되면요, 병신 소리 들으면서 계속 욕을 얻어 처먹어요. 진짜 괴로운 파트가 돼버립니다. 그러면 진짜 짜증나요, 진짜. 네? 테스트 보면 다 이거 보고 고이든 고삼이든. 이게 이 기역입니다. 괜찮겠죠? 자, 이제 니은 한번 해볼게. 니은. 여기 지금 여기 지금 할까? 여기 다 적어놓으셨죠? 니은 접할 때. 자, 니은은 이렇게 있으면 이게 x축이죠? 여기에 f'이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f'. 됐죠? 미분된 함수의 그래프를 우리가 보고 파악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맞죠? 차수 낮으니까 차수 높은 애보다 분석하기 쉽다 이 말이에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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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이 이렇게 그 중, 이 중근을 가지네. 근데 나는 중근이고 지랄이고 크게 관심은 없고 어디 관심이냐면 이 새끼의 함수값에 관심이 있다. 함수값이 플러스다가 함수값이 얼마 된 거야? 영이 됐다가 함수값이 또 뭔 거야? 플러스. 상상을 해야 돼. 함수값이 플러스라는 얘기는 뭐다? 여기 와서 얘는 f의 증가다라는 얘기를 해줄 것이고, 이것도 증가라는 얘기를 해줄 것이고, 얘는 정체가 아니라 평평해 보인다, 평평해 보, 평평한 듯 하다라는 느낌을 주겠지. 그치? 이게 미분값이 영이라는 얘기는 평평, 이, 이 뜻이잖아 지금. 순간 변화율은 맞죠? 그래서 이것은 평평 이렇게 적어볼게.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함수값이 플러스지만 점점 떨어진다는 얘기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다?
기울기가
기울기가 점점 줄어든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휘라는 얘기다. 이렇게. 증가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갈수록 기울기가 뭐가 되는 거야? 갈수록 기울기 커지는 거, 이건 갈수록 기울기가 작아지는 거란 말이야. 난 이거다 이 말이야 지금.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얘를 바탕으로 그림을 그려봅니다. 그림 그려보면은 x축 어딘지 모르겠지만 얘는 확실하게 이런 축에 속한다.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여기서 뭐가 됐다? 이거 표현해줍니다. 평평해졌다. 얘랑은 나랑 얘랑은 다르다 이 말이야. 얘랑 나랑 다른 그레이드다. 이 새끼는 절대 평평해지지 않았다. 그쵸? 양수였기 때문에. 하지만 나는 평평해진다 이 말이야. 그게 왜 중요합니까? 기다려봐. 뭔가를 하나 해주려고 그래. 지금 나 지금 자면 안 돼. 가서 빨리 화장실 갔다 와. 너, 너 한 오 분 전부터 지금 비지비지거렸어. 가서 교무실에 커피 한잔 마시고 와. 이게 수능, 수능에서 이제 핵심 포인트 될 거야. 이 새끼, 이 새끼 차이가. 어? 뭔 얘기 할 거냐면 잘 들어볼, 아니, 저기 제 오마이. 아무튼 이, 이게 핵심 포인트 될 거야. 이, 이 빨간색 선이. 알겠나? 이걸 안 듣고 여기를 지, 지나가 버리면 병신 되는 거라고. 여기에서 다시 또 어떻게 되겠다? 다시 양수다. 증가한다. 그리고 기울기는 뭐한다? 갈수록 커질 것이다. 그러면 상상을 하라고. 증가는 뭐가 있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다. 얘는 뭐가 된다? 점점점 처진다는 얘기다. 얘는 뭐하다? 점점점 심각해진다는 얘기다. 이거다 이거. 그치? 점점점 올라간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이것이 이렇게 그려진다. 예.
그치? 바로 바로 F 그래프. 벌써 두 개 외웠네. 뭐야? 수르륵 수르륵 둘 다 똑같이 생겼는데 뭐가 온 거? 영은 아니네, 영이 있네 이런 거. 두 개, 두 개 돼. 그럼 세 번째 하나만 끝났네 이제. 벌써 삼 차 함수 다 분석했네. 삼 차 함수 마지막 하나 남았어 이제. 뭐 남았어? 디귿 나오잖아, 디귿. 그치? 디귿이 뭐야? 그래, 그래 그거야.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생긴 거. 그치? 네, 이게 F prime이야. 어렸을 때부터 생각을 많이 한 습관이 있어서 빨리 이해하는 거고, 지금 이해가 잘 안 가는 학생들은 지금 그 머리를 쓰는 과정이 미래에 이해 잘 가게 도와줄 거예요. 지금도 머리 안 쓰면 나중에 빠가 돼요, 진짜. <laughs> 차근차근히 잘 들어. 자기가 어렸을 때 생각을 안 해서 지금 생각이 빨리빨리 안 돌아가는 거야. 내가 돈 잘하는 게 아니라. 어? 진짜라니까. 태어날 때 돈 잘하는 게 없어요. 성성, 성선설인가? 성악설 그거 다 거짓말이야. 내가 딱 봤을 때 그 학부모님들 나 되게 많이 만나자 애들하고. 학부모님이 진짜 좋으신 분이야. 그럼 애 똑같아. 애가 진짜 개쓰레기하고 똑같아 부모님도. 그러니까 똑같다니까. 나는 그래서 막 어머님들이 자기 자식 막 그 개쓰레기 막 이렇게 난 어머니들 항상 얘기해. 어머니하고 똑같습니다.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내가 봤을 때 한 번도 그게 없어. 반례가 없어. 반례가. 똑같아. 그러니까 또 엄마한테 가고 그렇게 말대꾸 지랄하지 말고. <laughs> 근데 또 보면 자식들이 제일 엄마 아빠의 어떤 측면을 제일 싫어하잖아, 맞지? 커서 똑같은 또 하고 있어. 똑같은 거야. 자, 봐봐라. 여기서는 함수값이 뭐였나? 여기 쌤은 여기 위에서는 무슨 값에 집착하나? 여기 기울기 그리고 있으면 뒤져야 된다고. 나 죽일 거야. 나 나중에 서술평가 봤는데 이게 외운 테스트인데 이지랄 하고 있으면 죽일 거라고 진짜. 여기다가 이지랄 하면 안 돼. 이건 함수값. 이 새끼의 기울기를 봐야 돼. 정신 나가갖고 나중에 막 이지랄 하고 있어. 하하하하 이러면서 막 미치는 거야. 이 정신병자들 졸라 많아. 좀, 좀 나와봐 이제. 여기는 플러스, 여기는 뭐 마이너스, 이건 뭐 영, 이거는 뭐 영, 이건 뭐 마이너스, 이건 뭐 플러스. 난 뭘 봐? 함수값만 보면 돼. 어? 이 새끼의 줄어든 양, 이 새끼 기울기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새끼 함수값이 줄어들고 있다고 보는 거야 난 지금. 알겠어? 그러면서 여기다 꺼놓고 뭐 하겠어? 여기는 머릿속에 생각하는, 생각하는 거야. 평평. 여기다 평평 되겠지 이렇게 하겠고. 이건 뭐야 이거는? 증, 감, 감, 증 이렇게 머릿속에 상상을 하면서 알겠지? 증, 이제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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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쓰는 거야. 증가긴 증가인데 증가한 양이 줄어들어간다. 즉 기울기가 뭐가 된다? 평평해져 간다. 이렇게 생겼겠지. 이건 아니잖아, 그치? 이렇게 해서 여기가 확 뭐가 되었다? 바닥을 쳤습니다 이 말이야. 평평해졌습니다. 이 말이야.
얘 가죠? 그러다 감소하랬으니까 감소해요. 평평하게 아주 잘 만들어졌네. 볼록하게. 갑시다. 가서. 다시 또 뭐하라고? 또 평평하래. 평평. 또 해주고. 다시 또 이 감소 다 했어요. 뭐 또 증가해. 증가하지. 이렇게. 이해 가요?
이게 막 대칭되는 모양이어야 돼요?
아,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원래 이 극대와 극소 중간에 이거를 변곡점이라 하여 시간이 남아도만 하겠습니다. 이걸 몰라도 문제를 다 풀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알면 문제 십 초 만에 풀 수 있는 문제도 많은데 여러분 병신 만들기 싫어서 그래. 병신들이 이것만 외워요. 그래서 이걸 풀어내는 병신들이 많아갖고 이거는 일단은 정보만 살짝만 알려드릴게요. 변곡점 대칭 함수입니다. 삼차 함수는요. 전부 다. 이것이 변곡점이고요. 이것이 변곡점입니다. 병, 어, 아까 그거 있죠? 변곡점이에요. 변곡점. 변곡점 대칭입니다. 알겠죠? 변곡점 대칭이란 말이 무슨 말이야? 여기가 만약에 일 콤마 삼이야. 들어볼래 한 번만? 이게 일 콤마 삼이야. 근데 조용히 하세요. 이게 일 콤마 삼인데 예를 들어서 이게 뭐냐면은 영 콤마 사야. 그럼 이게 뭐게? 마이너스 일, 아, 플러스 이 콤마 얼마? 이야 이. 너, <laughs> 너희 눈에도 보이지? 내, 내 눈에는 뭐야? <laughs> 뭐 이상 조그만한 게 계속 돌아다녀. 팅커벨인가? <laughs> 팅커벨 죽여버릴 거야. 자, <laughs> 여기서 얼만큼 갔어? 여기서 얼만큼 갔어? 일에서 영까지 일만큼 갔지? 그럼 얼만큼 올라갔어? 일만큼 올라가잖아. 점대칭은 이, 이 왼쪽 오른쪽이 똑같은 이렇게 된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여기서 얼만큼 가는 거야? 일만큼 가면 여기서 얼만큼 가는 거야? 일만큼 떨어지는 이런 형태다 이 말이야. 알겠어? 그래서 이 점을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 이거만 찾아내버리면은 이거 찾아내버리면 이거는 알아서 나오는 거지. 네, 참고로 대칭적입니까? 물어봐서 해주는 거야. 대칭 맞아요. 그게 변곡점이고요. 변곡점이에요. 변곡점을 알고 싶으시면요, 어, 영어로 이걸 찾아보세요. 우리나라에다 변곡점 찾아보면 병신들이 병신 같은 답만 해놔갖고 병신 되기 십상이니까 inflect point 찾아보시면 돼요.
영어로 나오는.
예. 위키, 위키 디피아? 위키피디아? 거기 들어가서 이 찾아보면요, 졸라 막 어, inflect point라는 것은 근데 문제 해석이 안 된다는 거죠. <laughs> 금방 무슨 말인지 알아서 그래요. 예. 이 수업의 초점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남아도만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이 이걸 백 퍼센트 소화해내는 게 중요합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이 그림? 이렇게요. 자, 그럼 이제 이 세 가지를 그림 그려놓고 내가 빨간색으로 저기 표시를 준 저것들의 차이, 뭐 어떻게 문제가 나오는지를 좀 보죠. 기역은 그림이 이렇게 됐고 여기 지점에서 이렇게 된 그래프였어요. 이렇게. 그렇죠? 니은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 그래프였고, 어, 디귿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 그래프죠.
자, 뭘 얘기할 수 있냐면 음, 이, 이 함수를요. 이 함수나 이 함수나 여기를 만약에 내가 쌤이 알파라 해볼까요? 알파? 알파. F의 x 빼기 f의 알파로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 버린다면은 이 함수는 미분이 x는 알파란 지점에서 미가가 될까요? 안 될까요? 여러분 풀 수 있게 내가 가르쳤습니다. 내 나름대로는. 이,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저 알파요.
네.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F 알파보다 큰 데는 그대로 그리고 F 알파보다 작은 데는 접어 올리라는 뜻이잖아요. 맞죠?
음.
X는 알파에서 미분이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까? 오른쪽에 미분계수 얼마죠? 오른쪽 미분계수 얼마죠?
아, 불가.
얼마죠? 이, 아니, 이 함수예요. 이 함수 오른쪽 미분계수 얼마예요?
영.
영. 왼쪽에 미분계수 얼마예요?
음.
영. 접어 올려도 미분계수 얼마예요? 영. 그러니까 미분 가능이죠. 맞죠? 알아들어요? 알아들었어요? 못 알아들었지? <laughs> 다시 다시 여기 미분값이 영이지? 오른쪽 미분계수 미분값 얼마야? 영. 이, 이거의 왼쪽 미분값 얼마야? 영. 이걸 접어 올린 미분값 얼마야? 영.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영, 영 유지되니까 미분 가능. 이해하겠어? 그럼 이 새끼는 이 새끼는 이게 작년 기출이거든? 이렇게 작년 작년 말고 재작년하고 계속 나오다가 이게 나왔어. 이거 뭐 물어본 게? 이 점, 이 점 알파 에프엑스를 이거를 x 어, 그 y는 m의 x 빼기 알파 더하기 f 알파로 대칭 이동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 이 새끼를 기울기가 얼마이면서 이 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 대칭 이동할 거라고. 응? 뭐 물어보지 알겠나? 그런데도 그 새끼가 미분 가능한 건 어떤 경우죠? 이렇게 물어본 거야. 이해가? 적어줄게. 이거를 이거에 대해 대칭 이동. 적어볼까? 에프엑스를 에프엑스가 누구보다 클 때, 작을 때 m의 x 빼기 알파 빼기 f 알파보다 이 작년 수능 기출. 이렇게. 그러니까 배울 때 이런 내용을 배워야 돼. 그래야지 여러분 문제를 풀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저 그래프를 저기로 옮겼다는 거예요.
뭐라고 했어요? <laughs> 어, 잠깐만요.
아니, 아니 이거 옮, 옮겼 <laughs> 옮겼다는 거예요?
어. <laughs> 어.
아니면 저 그래프에다 대칭을 시켰다는 거예요?
아, 쌤이 정확히 얘기해주면은 요 그래프보다 위에 있는 애는 그대로, 아래 있는 애는 접어 올렸다. 이걸 표현하고 싶은 거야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는 그대로, 이건 접어 올리고 이렇게. 이해하겠어? 그러려면 식을 이렇게 써야 돼. 내가 일부러 이 말은 너 도와주라고 쓴, 쓴 식이야.
근데 이렇게 돼 있는데 저 어떻게 접어 올려요?
뭐가 이렇게 돼 있는데? <laughs> 이게 뭔데?
빨간색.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렇게 되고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딱 치고 이렇게 이렇게 된 거잖아 지금 이렇게. 응? 그러니까 이 그 이쪽은 얘보다 위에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이 절대값 씌우면 그대로지 그대로. 이해하겠어? 어. 그리고 여기에서는 뭐가 돼버리는 거야? 여기서는 여기에서는 이게 이게, 이게 더 밑에 내려가잖아, 맞지? 그럼 이게 접어 올리게 된 형태 될 거 아니야? 마이너스 붙여갖고, 맞지? 그렇게 됐을 때 얘가 뭐가 되는 거? 이거 봐. x는 알파에서 미가가 되고 싶다 이 말이야. 어? 그러면 m은 누구냐 이렇게 물어봐. 뭐기는 이 점에서 미분계수면 되지. 야, 그렇잖아. 이 점에서 미분계수면은 똑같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접어 올려봤자 뭐가 될 거야? 이렇게 접어 올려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올리지. 이해하겠어? 이게 되기 위한 조건은 뭐다고? m이 f''의 알파면 된다. 이 얘기거든. 이해하시겠어요? 다 다음 시간부터 내가 나, 내기 시작할 거예요, 쌤이요. 생각 조금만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런 거라고. 이러, 이, 이렇게 생겨서 여기에서 접선이, 여기, 여기에서 접선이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접선이 이렇게. 근데 그래프가 만약에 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응? 그러면은 얘가 더 위에 있지? 위에 있는 거 그대로 유지하고 밑에 있는 걸 이렇게 살짝 접어 올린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도 얘는 미분 가능하다니까? 얘, 얘에 대해 접어 올리면 미분 가능해. 근데 정신 나가고 막 이거에 대해 접어 올리잖아. 그럼 이게 팍 틀어지거든. 이렇게. 이렇게. 미분 불가능해진다. 이해 가지? 왜 미분이 가능해? 이걸 기준, 이게, 이게 무슨 뜻인데 내 옆에도 이 기울기였고 내 옆, 오른쪽 옆에도 이 기울기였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접어 올려도 뭐야? 기울기 그대로지. 이해가? 어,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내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들이 아, 책이나 문제집에 계속 요걸, 요거 막 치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알겠지? 빨간색으로 다 쳐. 정답 해봐봐. 그걸 너희들한테 지금 계속 익혀, 익혀주는 거야. 저기 백삼십일 페이지 단적으로 보면은 백삼십일 페이지 봐봐. 계속 이렇게 극대 극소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탁탁 쳐놨지, 빨간색으로 이렇게. 백삼십일 페이지. 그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문제화돼서 나올 거고, 이거 보면서 나는 평평해 보이지 않는데 이러면 안 돼. 평평해 보여야 돼. 정상적으로. 나는 평평해 보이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버리면은 뭐 나오는 거고. 약속이야, 약속. 평평한 정도로 표현하기로 약속. 이해하시겠죠? 요거야. 자, 그럼 삼차 함수는 벌써 이제 다 외울 수 있겠네? 뭐야? 이렇게 생겼거나, 이렇게, 이렇게 생겼거나, 또는 뭐? 이렇게 생겼거나. 괜찮겠어요? 이걸 뭐로 파악한다고? 미분된 함수의 실근의 개수를 파악한다고. 그럼 이제 사차 함수는 어떻게 파악할까? 사차 함수를 미분하면 뭐가 나오겠어? 이 새끼가 나오겠지. 이 새끼의 실근의 개수로 뭘 파악하는 거야? 사차 함수를 파악하게 되는 거야. 이해하시겠어요? 음, 갑니다.
그 미분된 함수가 도함수예요?
네, 도함수입니다. 두 번째, 이 번. 이 번 사차 함수의 그래프. 사 차, 사 차 함수의 개야.
선생님, 지급, 지급 뭐였어요?
응? 지금은 이거였지? 응.
그, 네.
요거 요 바닥 이렇게 한다 이런 거.
자, 사차함수 그래프 개형은요, 똑같이 y는 에이엑스의 네 제곱 더하기 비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씨엑스 제곱 더하기 dx 더하기 이. 지금 여기 필기된 내용으로 연습을 다 풀어줄 거예요. 끝까지 다. 음? 그러니까 이걸 잘 외워야 돼, 이거를. 그러면 여기가 쉬워지고, 아, 극한이 제일 어려웠던 거구나 라는 걸 이제 알게 되고 끝나는 거야, 미분이. 여기서 이제 a가 음수일 때 한번 해볼까? 아까 금방 여기서 양수일 때 했으니까. 양수일 때 계속 할까?
네.
그래, 그래. <laughs> 양수일 때 또 하자. 어. 그러면 이런, 이런 애를 분석하려면, 자, 앞으로 그래프를 분석하려면 뭐부터 한다고? 미분을 해서 차수를 다운시키는 거야. 그래야 걔부터 분석하면 되는 거니까. 오차를 그리려면 뭐 하면 되겠어? 다운시키고 또 그려. 그걸 또 다운시키면 뭐가 나오겠어? 삼 차가 나오겠지. 또 이렇게 올라가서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 자유로우면 그래프 그릴 수 있다 이거야. 해볼게요. 그래서 얘를 미분합니다. 미분하면은 사 에이엑스의 삼승 더하기 삼 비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씨엑스 더하기 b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치? 근데 이, 이 놈은 어떻게 생겼더라? 아까 했잖아. 이 놈은 이렇게 생기거나 이렇게 이렇게 생기거나 또는 이렇게 생겼던데? 그렇잖아, 맞지? 음. 아까 봤던 것처럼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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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의 근의 개수는 누가 판단하지? x축의 위치가 판단하겠지. 그치? x축이 어딘지 보여? 안 보이지? 근데 있잖아. 여기 어딘가 있어도 다 뭐야? 이거 몇 개 나와? 무조건 실근이 한 개만 나오겠네, 맞지? 실근 한 개. 나머지 두 개는 뭐야? 어디 갔어? 허근이야, 허근. 허근이라고. 그래프에서 나오는 거 실근만 나오잖아, 맞지? 이거는 허근 두 개가 될 거야. 이해가죠? 허근 두 개. 자, 그럼 여기에는 얘는, 얘는 볼까 한번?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건 실근 몇 개야? 한 개. 허근 몇 개? 두 개 되는 거야. 이해 가나? 자, 그럼 여기서 쌤이 이 점을 갖다가 쌤이 A라고 해볼까? 자, 그럼 여기서 A에서 미분가 얼마야? 만약에 x축이 이렇게 돼 있다면 x축이 이렇게 돼 있어, x축이. 이게 지금 x축이다, 얘들아, 흰색이. x축이야? x축. 이게 x축이 다, 이게 다, 다 표현하기 너무 힘들잖아. 응? 이게 다 x축이야. 이거 x축 두 개씩 이런 소리 하지 말고. 이게 있으면 뭐야? 어? 에프에이에서, 에프에이의 값이 얼마다? 함수 값이? 제로네? F prime A의 값은 뭐, 얼마지? 그럼 몇, 몇 개 가져야 되겠어? 두 개 이상 가져야 되겠네? 그런데 어떻게 이게 뚫었지? 세 개라는 뜻이구나. 홀수 차수라는 뜻이지. 짝수면 접하는 거잖아. 짝수면은 얘가 아직도 이거 못 받아들이겠나? 짝수승이 있어야 내 왼쪽과 내 오른쪽이 부호가 같아질 거 아니야. 나의 기준은 나보다 작아도 나보다 커도 그대로 나, 나하고 부호 같이 해주는 건 짝수승밖에 없잖아. 부호를 죽여줘 버리니까. 홀수승은 뭐가 돼버리니까 나 왼쪽과 나 오른쪽이 달라져 버리는 거고. 이해가? 그럼 여기서 지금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돼버리는 거, 이게 왜 영인지 알겠지? 여기서 미분계수 영이니까, 응? 그럼 여기서 뭘 할 수 있어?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다는 얘기야? x 빼기 a의 제곱에 gx 이렇게 생겼잖아. 맞아요. 그런데 여기가 지금 뭐였다고? 플러스 뚫었대. 뚫, 뚫, 뚫. 뚫어보려면 이게 뭐가 돼야 돼? 이게 홀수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게 지금 몇 차야? 삼 차인데 홀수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이제 하나밖에 없지. 누구야? 세제곱밖에 없다 이 말이야. 맞지? 따라서 어, 이게 세제곱근이 돼야 된다. 세제곱, 세제곱근, 세제곱근. 세, 아, 삼중근, 예. 세제곱이지. 삼중, 삼중근이 된다. 삼중근. 삼중근. 이해하시겠습니까?
니은이었어요. 그래, 홀?
야, 여기 홀, 여기 원래 이승인데 이게 홀수가 돼야 된다.
거기서만 그런 거예요?
네?
빨간색일 때만 그런 거예요?
아니, 못 받아들이겠어요?
거기, 거기, 거기,
그러니까 이렇게 된 그래프가 있는데 이게 x축이 되잖아, 이렇게. 어? 이렇게 x축이 될 수도 있고 그래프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여기도 영이야, 영. 기울기 영이라고. 응? 수빈아.
그러니까 거기서만 돼요. 그러니까 막 그 사이에 <laughs>
무슨 소리야? 근데 이렇게 a를 넣었을 때 f의 a 값도 영이고 f의 a prime 값도 영이면 무조건 니는 이렇게 하면 돼. 두 개 이상 가져. 이렇게 하는 거야. 무조건. 알겠어? 여기서 미분계수 영 맞아 아니야?
맞아요.
어, 그 함수값도 영 맞아 아니야? 어, 그럼 넌 무조건 뭐 하는 거야?
맞아요.
여기가 b면은 에프엑스는 x 빼기 b의 제곱 케이엑스 이렇게 하는 거야. 응? 하지만 k가 또 x 빼기 b를 가지고 있을지 g가 또 x 빼기 b를 가지고 a를 가지고 있을지 그건 모르는 거지, 맞지?
알잖아요.
어떻게 알아, 니가? <laughs> 어떻게 알아? 이거 어떻게 알아? 예병을.
뚫으면 있는 거고 안 뚫으면
지랄하네. 여기가 두 개인지 어떻게 네 개인지 여섯 개인지 니가 어떻게 알아? 무슨 말 알겠어?
홀수 짝수 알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여기 두 개가 더 있어서 네 개 있을 수도 있지, 그렇지? 맞지?
아,
예. 여기도 마찬가지지. 여기도 홀수가 돼. 이해했네. 그러니까 홀수 돼야 되는 거니까 여기 한 개 이상 가지는 거지. 삼 차니까 하나밖에 없다 이 말이야. 근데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X축이 네.
됐지? <laughs> 어, X축 여기 있다면 이렇다는 뜻이야.
<laughs> 네.
얘가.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얘는 결국에 뭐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실근 하나 혹은 두 개 또는 뭐? 실근 세 개인데 삼중근 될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하시겠어요? 이해가? 나의 말 이해, 이해가? 이해가? 표정이 이상한데.
쌤, 저, 저거 한 번만 다시 설명해 주세요.
어디 어디?
홀?
그러니까 이걸 이걸 그려놔봐.
저게 뭐예요? 아니.
<laughs> 이게 이해 안 가? 이게, 이게, 이게 접하잖아. 뚫는 게 아니라 접하면은 뭐 한다고? 여기는 얘가 x 빼기 a를 가져도 a를 짝수개 가질 수 있어. 짝수개에 속하는 게 영 개도 있는 거고, 어? 안 가질 수도 있고.
네.
그래야 접할 거 아니야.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짝수 얘가.
여기에는 이 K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 뚫었다고 뚫 뚫어버리려면은 왼쪽과 오른쪽에 B, B 기준으로 해서 달라져야 되잖아, 부호가. 그럼 홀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홀수가 있어야. 아니 왜 생각을 안 하고 그러는 거야. 여기가 홀수가 있어야 큰 거 넣어주면 플러스 되고 작은 거 넣어주면 마이너스 될 거 아니야. B보다 작은 거 넣어주면. 이해 안 가? 왜 이게 이해 안 가지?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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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쌤, 그럼 일이어도 돼요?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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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일?
어?
일이어도 돼요?
여기, 여기가 한 개 있어도 되고 세 개 있어도 되고 다섯 개 있어도 되겠지.
어.
무조건 무조건 홀수성이 되는
홀수개 있어요, 홀수.
아.
어, 홀수개 있어야 여기에 홀수개를 넣어줘서 홀수개 되겠지.
아까 그, 아,
그렇지 않으면 짝수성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응. 얘 가나?
저 노란색 글씨 지우면 안 돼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laughs> 노란색 집착하지 마. 너 애병이야? 왜 그래? 나 여자 애병 제일 싫. 여기 계신가? 여자 애병. 어, <laughs> 나 제일 무서워. 내 친구 여자친구 보면서 학을 깨하고 내가 얘기해줬지. 어, 일 박 이 일 동안 기다리고 있으라고 바깥에서. 어, 진짜 개대박.
헐.
피씨방 같이 간 나만 용어도 차고 빵 맞을 뻔했어. <laughs> 이강수라는 친구가 있는데 <laughs> 이 새끼 여자친구, 아 이거 이 실명 거론하면 안 돼. 지금 헤어졌거든. 그래서 이 정도는 괜찮겠지. <laughs> 홍 엑스엑스 양이 있는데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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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나랑 좀 친해갖고 내가 이거를, 이거랑 같이 피씨방 가서 술 먹고 피씨방 가자고 나갔어. 그 다 다음 날인가? 다음 날인가 왔어. 존나 무서워. 원래는 얘를 만나는 날이었는데 그냥 간 거야. 얘가 그냥 아, 그냥 됐어, 됐어 그냥 가 하면서 그래 가자 하면서 막 일어난 게 다 다음 날인 거야. 그래갖고 <laughs> 이제 아 진짜 이제 그냥 넌 이제 끝났다. 너 헤어지면 된다. 뭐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저 멀리에서 <laughs> 이렇게 벤치가 이렇게 있잖아, 벤치.
네.
누군가가 딱 앉아있는 거야. 우리가 그때 들어올 때가 새벽 네 시 반인가 되거든. 누가 앉아있는 거야. 계속 울면서 흐흐흐 하면서 울고 있는 거야. 이분이신가요? <laughs> 나 진짜 보고 그 자리 멈추고 그 자리 멈추고 얘 가서 막 무릎 꿇고 있고 다음날 난 자고 일어났는데 한 다음날 일어나서 저녁 한 여섯 시 됐는데 얘가 내 방, 내 방에 내한테 전화가 부재중 한 백오십 통 정도 왔어.
헐.
나보고 일어나라고. <laughs> 이 새끼가 내 핑계를 댄 거야. <laughs> 와, 진짜 무릎 꿇을 뻔했다 진짜. 여자랑 싸워 처음으로 진 뻔했다 진짜.
네. 그 안 헤어졌어요?
어?
안 헤어졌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래도 안 해줬, 안 해줬어 그 이후로.
헐.
아,
얘가 군대 갔을 때도 기다리, 기다렸어. 그 언제 헤어졌냐면은 임용고시 치고 남자가 떨어졌어, 이광수가.
네.
<laughs> 병신. <laughs> 떨어지고 얘 홍사에 붙었어.
어,
그래서 이제 더, 더 잘, 이런, 이런 분위기면 얘가 더, 더 잘 될 커플 분위기잖아. 근데 이 새끼가 뭔가 사기를 쳤어, 얘한테. 어, 개쓰레기 새끼. <laughs> 그래갖고 되게 안 좋게 헤어졌어, 둘이가.
맞아.
아무튼 여자 애병 무서워. 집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홀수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X, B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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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케이, 이 유 플러스 이게 마이너스 이게. 알아듣지? 대충 이제 알아듣. 이렇게 했는데 못 알아듣는 게 무슨 촌충 그런 거지 뭐 사람이야. <laughs> 귀가 있는지 한번 봐봐. 귀 있어? 있는 거 아니야? 이해하지? 이해할 걸. 그렇지. 그래서 이거 삼중근 만들어내고 또는 일, 일 하나의 실근 또는 두 개 허근. 없으면 허근이야 그냥. 알겠지? 이, 이 새끼 볼래 한번? 이 새끼. 이렇게 x축 있으면 뭘까? 실근 한 개, 허근 두 개. 알겠지? 알겠잖아 뭐. 이게 중근은 아닐까 이런 생각하면 안 돼. 중근이면 뭘 가져야 돼? 중근이면 미분계수 영이었어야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돼. 아니야, 중근이면 뭐가 돼야 된다고?
미분계수.
응, 미분계수 영 됐어야 되는 거니까, 맞지?
그러면 안 돼요.
어?
그러면 안 돼요.
미분계수가 영이 아니잖아. 무서운 얘기 좀 하자. 미분계수 개, 개 플러스잖아, 개 플러스. <laughs> 얘 보고 영이라면 얘 얼마나 억울하냐. 그치?
이렇게 내려가면요.
응?
내려가면
얘를 내려?
저기까지.
그렇지, 이제 여기서 선생님이 그 얘기를 할 거야.
아.
아닌 척하기. <laughs> 저렇게 또, 저렇게 또 관종을 표시하네. 아, 진짜. 관종들은 항상 저래. 처음에 막 졸라 이상한 질문 했다가 내가 맞네 그러고 막. <laughs> 자, 그 다음에 X축으로 가봅시다. 요 정도 가버리면 이제 좋은 일이 벌어지지, 맞지? 여기서 뭐겠어? 두 개, 여기서 뭐? 한 개. 그래서 이거는 중근 두 개, 실수 중근을 적어볼게.